타이난 서핑 트립 2편.
Kicking in the summer sun, the hot sand burns when I run. Living without a care, put life on hold for another year. So many smiles around, I'm so lost, I feel so found. This place is like a dream. You know I know you know where to find me. By the sea, you know where to find me. By the sea.
서핑 끝.
바이바이.
하오는 서핑 강연이 있어서 남아있기로 했어요.
See you.
우리 챙겨줘서 고마워.
가자. 재밌었다. 집에 가자.
미식의 도시 타이난에서 유명한 우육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소고기 공심채 볶음, 맑은 우육탕. 친구들은 우육면과 육조반을 먹었어요. 맛있겠다. 이렇게 생강을 넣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먹자. 맞네. 안 오면 뭐라고? 안 오면 바보?
저희가 본 식당 리뷰에 안 오면 바보라고 써 있었습니다. 그 말이 맞네요. 진짜 진짜 최고 최고 꼭 오세요. 최고. 타이난 4시간 서핑. 맛있는 타이난 음식 클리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어디로 가는 걸까요? 타이난 서핑 트립 끝.